뚜껑 뚜껑 열어라 슉. 뚜껑 뚜껑 열어라 슉. 아, 깡충깡충 토끼구나. 뚜껑 뚜껑 열어라. 노랑 뚜껑 열어라. 어머, 뒤뚱뒤뚱 오리네. 뚜껑 뚜껑 열어라. 초록 뚜껑 열어라 슉. 어머, 벌짝벌짝 개구리잖아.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어? 누구지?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어? 누구지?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어? 누구지? 누구야? 아무도 없어. 누구야? <laughs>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웃음 터졌다.
<laughs>
한 번 더 해달래.
어? 누구지? 누구야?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laughs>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어? 누구지? 누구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어. 이키! 까만 머리 우리 아가네. <laughs> 우후 우후 휴.